남미에는 국민 한 사람당 5억 원 넘게 나눠줄 수 있을 만큼의 원유가 발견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가이아나라는 곳인데요. 얼마 전 해상 유전에서 본격적으로 원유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자원의 축복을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에도 국민들은 기대감에 한껏 들떠 있습니다. 가이아나 현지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전해왔습니다.
드럼통을 두드려 만든 중미 특유의 타악기가 흥겨운 음악을 연주합니다. 성탄이 어느 해보다 즐거운 한반도 면적의 남미 가이아나. 지난해 연말 해상에서 엑손 모빌 등 컨소시엄이 원유를 뽑아내기 시작해 올해 부자 나라가 될 꿈이 가득합니다.
Aimed at ensuring that petroleum resources will be utilized to provide the good life for all.
유전의 원유 매장량은 60억 배럴, 경제성 높은 경질유로 시장 가격으로 환산해보면 78만 명 국민 1인당 5억 3천만 원씩 나눠 가질 수 있는 금액입니다.
Of course, I'm sure. It's been spreading all over. Yeah, we have oil.
국제통화기금 IMF는 1인당 국민소득 4,500달러의 가이아나 올해 경제 성장률을 무려 86%로 전망했습니다. 실제 원유 수익을 기대하며 도심 곳곳에 공사가 한창입니다. 오래된 다리를 바꾸고 도로를 포장합니다. 상가와 주택들도 공간을 넓히거나 새롭게 단장합니다.
Oil investment and the production of oil in Guyana, Sherry Street definitely is going to come back alive.
하지만 현지 언론은 초인플레이션과 부정부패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Very difficult to prepare a country or to make a contribution for the preparation.
원유가 축복이 될지 자원의 저주가 될지 가이아나의 운명이 주목됩니다. 가이아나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